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옛날 옛날 먼 옛날 발해국 초파일 관등놀이에 가면을 쓰고 나온 두 남녀가 있었으니 바로 청사랑과 홍랑이라. 금사빠였던 두 남녀는 그만 홀딱 사랑에 빠지는데, 아하 동제라. 알고 보니 청사랑의 부친인 좌상과 홍랑의 부친인 우상은 사이가 지지리도 나쁜 원수지간이었고, 이어질 수 없는 적대 가문의 사람이었던 청사랑과 홍랑은 절망하고 마는데.
어라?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긴데? 이 작품의 이름은 청실홍실. 예상하셨듯이 로미오와 줄리엣을 K-패치한 번안 작품입니다. 다만 두 작품에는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었으니 오늘의 교양만두는 드라마 정년이로도 화제인 여성 국극입니다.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청사랑과 홍랑도 비극적인 죽음을 맞기는커녕 서브남주의 조력과 아빠들의 허락을 받아서 결국엔 커플 성사 완료, 꽉 닫힌 해피엔딩으로 끝이 납니다. 이렇게 원작과는 다른 미친 각색으로 초대박을 터트린 청실홍실은 대표적인 여성 국극 작품이죠. 엥? 여성 국극이 대체 뭐임? 싶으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국극, 비슷한 말로 창극은 쉽게 말해 K 뮤지컬, K 오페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판소리와 연극을 합친 형태로 이십 세기 초 조선의 근대식 극장이 등장하면서 함께 발전한 예술인데요. 판소리는 노래 부르는 창자와 북을 치는 고수 두 명으로 구성되는 반면 창극은 여러 명의 배우가 판소리를 하면서 춤추고 연기까지 해서 훨씬 보는 재미가 있죠. 당시 실제로 공연 홍보를 할 때도 민족 오페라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예부터 국악인 사회는 남성 중심의 문화였는데요. 당연히 국악에서 파생된 창극단 또한 비슷하게 가부장적인 분위기였습니다. 절대 권력자였던 스승이 원하면 제자들은 잠자리도 같이 해야 했을 정도였죠. 극단 내 기획이나 진행도 대부분 남성들이 주도하다 보니 여성 배우들은 뒷바라지 위주로 일하면서 돈도 완전 쥐똥만큼만 받았습니다. 이에 반발하여 천구백사십팔 년 광복 직후 박녹주를 필두로 여성 판소리 명창들이 모여 단체를 만들었는데요. 바로 여성국악 동호회. 대본이나 연출, 악기 등 제작 인력은 대부분 남성이었지만 무대에서 노래하고 연기하는 배우들은 백 퍼센트 여성이었습니다. 이들의 첫 창작 무대는 춘향전을 토대로 만든 옥중화인데 대차게 망함. 하지만 두 번째 작품 오페라 투란도트를 K-패치한 햇님과 달님 공연은 완전 대박이 나죠. 이때 사람들은 깨닫습니다. 여성 국극은 돈이 된다. 이후 여성 국악 동호회 멤버들이 서로 갈라지고 찢어지면서 약 십 년 동안 다양한 여성 국극단이 등장하게 되죠. 여성 국극은 한국 전쟁을 겪으며 오히려 더 흥하게 됩니다. 전쟁통 피난하랴 먹고 살랴 힘든 와중에 여성 국극단이 지방 투어를 돌면서 재밌는 공연을 해주니까 인기가 없을 수가 없었죠. 전쟁 후에도 여성 국극 공연은 남녀노소 관객들로 미어 터졌고 사람들은 티켓팅을 하기 위해 새벽부터 줄을 섰다고 합니다.
당시 다른 창극도 많았는데 왜 여성 국극이 유독 인기가 많았을까요? 이건 요즘 웹툰 웹소설에서 로판 영애물이 왜 사랑받는지 생각해보니까 답이 나오더라고요. 가상의 판타지 배경, 쉽고 재밌는 줄거리, 두근대는 로맨스, 권성징악 사이다, 해피엔딩을 죄다 때려 넣어서 도파민을 팡팡 터뜨리는 게 여성 국극의 특징입니다. 심지어 남자 주인공은 여자가 분장한 거라 안 그래도 미소년인데 다이아몬드 수저에 강하지만 내 여자에겐 따뜻한 완전 사랑꾼 북부대공 캐릭터 저리 가라임. 여성들의 판타지를 아주 충실하게 실현해 주었죠. 거기다 정규 판소리 교육을 받진 않았지만 노래, 춤, 연기, 외모 다 되는 육각형 멤버를 기용한 스타 마케팅도 잘 먹혔고요. 무대 장치, 메이크업, 의상도 전부 최상급 퀄리티로 만들었습니다.
아니 근데 깐깐한 유교국에서 여자들끼리 껴안고 뽀뽀하는데 싫어하지 않았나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남녀가 아니라 여자들만 나오는 건전한 연극이라고 생각해서 아빠, 오빠, 남편은 자기 딸, 여동생, 와이프가 여성 국극을 보러 가는 걸 안심하고 냅뒀다고 합니다. 이건 뭐 거의 열린교회 닫힘 아닌가? 결혼 전에 예비신랑한테 이런 얘기를 한 팬도 있다고 하죠.
내가 완전 사랑하는 언니들이 있거든? 이해해 줄 거면 우리 결혼하자.
아, 이건 솔직히 예비신랑이 보살인 듯. 남녀 유별 문화로 인해 팬과 배우와의 거리도 남성보단 여성이 훨씬 가까웠는데요. 특히 여성 국극의 황태자로 불리는 임춘행이나 김경수, 조금행 같은 남자 역할의 배우들은 거의 요새 탑급 아이돌 수준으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팬들은 화장품, 옷, 양말, 스타킹 등 각종 조공 서포트에 현금까지 갖다 바쳤고요. 무대 소품을 대신 사주거나 만들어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팬레터는 무조건 혈서. 뭐야 그거 무서워. 어떤 팬은 대학 배지 달고 오면 동생 삼아주겠다는 최애의 말에 대학 입시를 준비해서 사학과에 진학했다고 하죠. 솔직히 지금 기준으로 보면 거의 사생팬 수준의 과한 행동도 많았던 것 같은데요. 당시엔 배우들도 이런 팬 문화를 당연하게 생각했고 같이 밥을 먹고 나들이를 가는 등 찐한 팬 서비스를 해줬습니다. 예식장을 운영하는 유부녀 팬과 가상 결혼식을 치른 배우도 있었는데요. 단원들을 데려가서 하객으로 연출하는 레전드 프로 정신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여성 국극의 전성기는 천구백오십 년대 진짜 딱 십 년뿐이었습니다. 오십 년대 말부터 라디오, 텔레비전, 영화가 흥하면서 여성 국극을 포함한 많은 전통예술들이 out of 관심이 되거든요. 여성 국극 내부의 문제도 있었는데 일단 전문 배우가 모자랐습니다. 극단도 많아지고 공연 수요도 늘었는데 잘 훈련된 스타성 있는 배우는 한정적이었죠. 연습생 교육을 하기엔 시간과 자본이 부족해서 적당한 사람들을 무대에 올리니까 당연히 공연퀄이 떨어지고 관객도 바이. 몇 없는 베테랑들조차 점차 결혼과 육아로 활동하기가 어려웠죠. 체계적인 경영 시스템도 부족했습니다. 계약서도 제대로 안 써서 수익 분배도 잘 안 됐고요. 배우가 극단을 탈주하더라도 법적인 문제를 삼을 수 없었죠. 불황기를 버텨줄 거대 자본은 물론 국가의 전통문화 지원 혜택에서도 배제됐습니다. 그렇게 여성 국극은 명맥이 거의 끊기다시피 하게 되죠. 참고로 이렇게 여성들로만 이루어진 극단이 한국 역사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중국의 월극, 타이완의 가자히, 그리고 일본의 다카라즈카 가극단 또한 여성이 모든 배역을 도맡아 하는데요. 특히 천구백십삼 년에 창단해 백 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다카라즈카는 지금도 인기가 엄청나서 표가 없어서 못 갈 정도라고 하죠. 여긴 처음부터 한큐 전철이라는 대기업이 붙어서 만든 거라 자본이 빵빵합니다. 본인들 전용 극장도 있고요. 공연에 동원되는 인원도 많고 의상이나 무대를 보면 돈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요. 극단 인재 양성 시스템 또한 굉장히 체계적이라서 재능충의 외모까지 출중한 스타 배우를 끊임없이 만들어왔습니다. 다카라즈카도 신문물에 밀려서 인기가 떨어졌던 시절이 있었지만 동명의 만화를 원작으로 한 베르사유의 장미 공연이 엄청나게 히트하면서 죽어가던 다카라즈카를 심폐소생해 주었고 지금까지 인기를 유지하고 있죠. 우리네 여성 국극과 비교해서 생각하니 아무래도 부러운 마음이 안 들 수가 없는데요. 찾아보니까 여성 국극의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젊은 배우들의 창작 공연이 있더라고요. 바로 예매 갈겨보았습니다. 과연 어떤 재미가 있을 것인지. 지금까지 교양만두였습니다.